알겠죠? 그럼 이 축복이 얼마나 무서우냐면은, 자, 이 꽃에 축복을 줬다. 손대봐요. 손대봐요. 꽃에 축복을 줬다. 축복이 들어갔죠? 이 꽃에 축복을 뺐다. 없죠? 그럼 여기도 축복이 들어가고 나가고 하는 거예요. 살아있는 생명체는 놀라운 효과가 있어요. 늙질 않아. 아주 이뻐지고 좋아져. 성령은 그렇게까지 되지 않죠. 나쁜 걸 지켜주고 할 뿐이지 얼굴을 이쁘게 해준다거나 미용을 해준다거나 몸을 늙지 않게 해준다 이런 능력은 없잖아. 축복은 어마어마한 거예요. 자, 축복 들어가라. 축복 나가라. 그죠? 그러면 영은 있나 봅시다. 성령 있나? 성령?
성령,
성령은 그대로 있잖아요. 맞죠? 그러니까 축복을 할 때는 축복 라인으로 바뀌어, 몸이. 자, 축복.
축복,
그러면 이 축복 라인으로 바뀌는 거야. 그죠? 축복 나가라. 그러면 없어져요. 그럼 이 사람이 실제 힘이 없냐? 아니에요. 축복에서만 힘이 없는 거야. 성령 그대로 있잖아요.
성령.
성령은 내가 아무리 준 거를 뺏으려고 해도 안 돼. 이제 이해가죠? 그럼 이런 복잡한 세계를 어느 인간이 와서 선지자나 성자가 와서 이런 걸 보여준 자가 있나? 전부 알겠죠? 무조건 성령을 달라고 기도하고 막 그래. 그런다고 성령이 들어옵니까?
아니요.
첫날 만날 성령 달라고 기도해 보세요. 성령을 누가 주나? 주는 자가 이 우주에서 내 하나예요. 축복 주는 자. 축복을 주는 자도 이 우주에서 내 하나 외에 축복 주는 사람이 혹시 있나? 존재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내가 이 지구를 한마디로 저주를 내리면 그냥 불바다를 만들 수도 있고, 지구를 축복을 주면은 계속 잘 될 수가 있고 그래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하기 나름인데, 내가 와서 이렇게 보고 있잖아요. 심판관이. 보혜사는 심판관이죠?
네.
그 내가 이렇게 두루두루 다니면서 사람들 봐요. 100% 위선자 외에는 존재하지가 않아. 양선자가 없단 말입니다. 근데 내 옆에 이런 사람들이 와 있는 여러분들 중에는 엄청난 양선자들이 존재하는 거야. 내 옆에 찾아온 사람들. 여기 양선자들이 있어요. 알겠죠? 그러니까 알겠죠? 이 하늘궁은 대단한 곳입니다. 알겠죠? 내 생일날 영상 한번 띄워봐. 하늘궁 영상. 어? 좀 더 서 있지 그래. 들어가서 앉아 있어. 여기다 한번 띄워봐라.
오늘 내 뭐 강의는 아니지만 불가사리 이야기 이걸 명심해야 됩니다. 고려가 이렇게 망했어요. 불가사리가 나온다는 건 불교를 가문을 멸망해야 고려가 산다. 그거 아닙니까? 이게 300명의 국회의원, 현 이 300명의 국회의원 이번에 붙은 사람들 요거 해야 우리 국민이 사는 거야. 그것도 모르고 자기들 죽일 사람을 들이다 뽑아놓은 거야. 자기들 구해줄 사람은 팽시켜버리고. 맞아, 맞아요. 아니 국민배당금 주겠다는 사람은 팽시키고 안 주겠다는 사람 뽑아놨죠. 이제 한번 가난한 거 한번 당해보세요. 이제 진짜 가난이 어떤 건가 아시게 될 거예요.
영상 찾을 동안 간단한 질문 하나만.
그래.
여기 사람 레벨이 기본 150인데요. 사람과 친분이 있는 개는 레벨이 얼마나 되는지요?
개는 레벨이 없습니다. 동물은 레벨이 없어요. 레벨이 사람에게만 150이 있는 거예요. 이 동물들은 레벨 자체가 없습니다. 알겠죠? 그래서 동물은 일종의 지옥이라고 보면 돼요. 인간도 지옥인데 지옥도 지옥, 아귀, 축생, 그죠? 이 세 가지 중에서 아귀나 축생도 지옥이야. 지옥은 지옥이라 하니까 이 사람이 지옥만 가는 게 아니라 아귀나 축생도 지옥에 있는 거예요. 알겠죠? 그래서 사람만 레벨이 150이고 사람과 친분이 있는 개는 레벨이 얼마냐? 소도 훌륭한 동물이죠. 그런데 소가 인간과 아무리 가까이 있어도 레벨은 없습니다. 알겠죠? 그래서 사람의 특권이 이거 어디 갔노? 이 소는 소구자 아닙니까? 소구자는 희생할 때 이 생자에도 뭐가 붙죠? 소구자가 붙어요. 이게 희생이에요, 희생. 소는 사람을 위해서 죽어주는 거야. 희생. 그러니까 희생할 때 희자와 생자는 꼭 소구자가 붙어요. 그러니까 소가 사람을 위해서 일해주고 사람을 등에 태우고 다니기도 하고 구루마를 끌기도 하고 쟁기를 끌기도 하고, 그죠? 소가 논을 맬 때 네 다리가 뚜벅뚜벅 걸어가면 논이 흙이 뒤집어져요. 발자국을 깊이 밟으면 안에 흙이 소발자국을 뺄 때 나오고 또 위에서 밟으면 위에 흙이 밑으로 들어가고 소발자국이 그 논을 막 걸어 다니면 해도 논이 논이 흙이 막 섞이는 거야. 위에 흙과 밑에 흙이. 그렇게 했죠? 손 몸무게가 있으니까. 그러면서 뒤에 쟁기가 가면서 또 섞어주죠. 그러니까 이 희생이라는 이 말에 보면 소가 있는 게 소가 인간과 제일 가까워요. 가까워요. 근데 개가 뭐 다음에 레벨이 있다 이거 하면 안 됩니다. 소도 레벨이 없고 개도 레벨이 없다. 인간만 레벨이 150이다. 근데 아까 처음 오신 분 이리 와요. 금방 하나 보여드릴게요. 자, 이리 와요. 이분이 왜 내가 개가 레벨이 없는지 보여드릴게. 자, 여러분 보세요. 왜 개가 레벨이 없는지 보여드릴게. 이분이 레벨
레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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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00,
100, 150,
150,
200.
200.
200은 안 되죠? 그럼 이 사람이 레벨이 100무 정도로 내가 만들어줄게요. 100무. 100무 뭐 어마어마하죠? 허경영을 10번만 불러봐요.
허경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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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경영.
자, 그럼 내가 누군지 여러분이 알려면 여러분 이름 한번 불러보라 가지고 레벨 올라가나 한번 보세요. 하나도 안 올라갑니다. 자, 150, 200, 말을 따라하세요.
200, 200.
떨어집니까? 일무, 억조경, 해자양, 구간, 정제극, 항아라, 불무. 일무 떨어집니까?
일무,
십무 떨어집니까?
십무 안 떨어집니다.
백무 떨어집니까?
백무 안 떨어집니다.
백일무 떨어져요.
백일무.
딱 허경영을 10번만 부르면 레벨이 100무까지 올라가는 거예요. 내가 왜 이런 걸 보여주냐면 여러분 이름 불러보세요. 레벨이 이동하나? 신이 아닌 인간이 아무리 자기 이름을 불러보세요. 레벨이 1이라도 이동하나? 다시 선생 레벨은 이미 100무가 돼버렸으니까 이건 낮아질 수가 없어. 이 사람이 살인을 해도 레벨은 안 바뀌어. 무슨 이해가죠? 이 사람은 레벨이 100무야. 이미 정해져 버렸고. 에? 그렇죠? 그러면 이 사람은 이미 레벨이 이렇게 업그레이드 돼버린 거예요. 그런데 개가 허경영을 부를 수 있나? <laughs> 소가 허경영을 부를 수 있나? 레벨 이야기 하지 마세요. 여기 처음 온 사람, 이 사람 말고 또 누가 있어요? 빨리 나와요, 일로. 다리 몽댕이 부러지기 전에.
영상 준비됐습니다.
오케이. 자, 이리 보세요. 이분 레벨이 얼마인가 한번 봅시다. 여러분들 하늘궁에 오는 사람은 레벨이 있다는 걸 명심하세요. 레벨이 있다는 건 백궁에 이미 도착한 가족이야. 지구인에게는 레벨을 150 이상 안 움직여져요. 레벨 150 안 떨어지죠?
레벨 150,
200
200.
레벨 없죠? 이 사람이 레벨이 이랬는데 예수님을 한번 불러봐.
예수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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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
10번 불러봐. 자, 레벨 200.
레벨 200.
레벨 변화 있나요? 있어요? 허경영이가 백궁에서 왔다는 걸 알아야 돼. 맞아, 맞아요. 또 뭐 부처님 이름 한 10번만 불러봐.
부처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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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처님.
레벨 200 올라가나요?
레벨 200.
여러분들이 아무리 염불을 하고 부처님 부르고 예수님 부르고 허경영 한 번 부르는 것만 같아 안 같아? 만년 불러도 허경영 한 번 부르는 것이 레벨이 확 올라간다는 거예요. 근데 레벨이 100무까지 올라가려면 10번을 계속해야 되는 거예요. 10번 단위로. 이러면 레벨이 100무까지 올라가. 그러면 백궁에 가서는 어마어마하게 좋은 자리로 가. 이런 기회를 줬는데 나중에 여러분이 백궁에 가면 아, 나는 밥 먹고 허경영만 부를 걸 그랬네. 저거 내보다 레벨이 높다고 참 더럽게 말이야. 나하고 하늘궁에서 같이 있었는데 쟤는 저 올라가 있고 나는 이게 뭐야. 요런 것을 보게 돼요. 이해가죠? 그러나 나를 10번씩 반복 부르는 건 어마어마한 영적 현상이 일어난다는 거예요. 맞죠? 본인 이름만 불러봐. 10번만.
주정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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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정현.
레벨 200.
레벨 200.
<laughs> 레벨 변화 있나요? 백궁에서 레벨을 체크하는데 허경영 이름 부르지 않은 거에 레벨에 허경영한테 등록하고 하늘궁에서 허경영 부르면서 봉사하는 거 레벨 상승이 어마어마하다는 거 봤죠? 무무가 수백 명이 나왔죠? 맞아, 맞아요. 목소리가 힘이 없어. 허리 펴시고. 맞아, 맞아. 여러분들은 맞습니다 그러지만은, 자, 들어갑시다. 들어갑시다.
저 사람 허경영 10번 불러서 레벨을 올리세요. 자, 저거 우리 영상
라고 강화하셨는데 왼손잡이도 있고 양손 쓰는 사람도 있습니다. 신인님의 견해는 어떠하신지요?
우리는 오른손 제비가 99%예요. 알겠죠? 그래서 우리는 운의 잔해를 다 써도 되는데, 알겠죠? 주로 남자들이나 여자나 오른손잡이가 거의 다야. 오른손잡이가 많은데 우리가 일반적으로 쓰는 뇌를 만약에 오른손잡이를 해놓은 거예요. 알겠죠? 그래서 이게 오른손잡이가 아닌 왼손잡이는 이 잘 보시면 알지만은 우리가 이 몸을 만들어 줄 때 손가락 10개를 했잖아. 10개 한 데는 내가 이유가 있다고 그랬죠? 이 10가지 손가락 중에 제일 힘이 센 게 이거예요. 그 다음 힘이 센 게 이거예요. 근데 이 두 개가 사람의 멱살을 잡으면 힘이 있어요? 이거는 사실 힘도 없어요. 이건 있으나 마나야. 그런데 이렇게 잡아버리면 어떤 사람도 이 손을 뗄 수가 없어요. 이렇게 움켜질 때. 그러면 이 손가락들은 힘이 없는 것 같은데 합쳤을 때는 어마어마한 힘이 나와버려요. 이거 딱 잡으면 안 떨어져. 그렇겠죠. 근데 이렇게 한번 잡아봐. 이 두 손가락 힘이 이렇게 잡아봐. 금방 떨어져 버려요, 이거. 그렇잖아요. 아무것도 아닌 게 세 개가 왜 붙어 있겠어요? 이게. 그러니까 우리는 아빠, 엄마, 가족 3명, 아들 둘, 딸 하나, 뭐 이렇게 낳았다고 하자. 이 다섯 가족이 이리 했을 때 무한대 힘이 나오는 거예요, 이게. 다섯 가족이 뭉쳤을 때. 이게 힘이 있죠? 이게 화수, 목, 금, 토, 오행이야. 그러면 사주팔자가 이 다섯 가지 화수, 목, 금, 토가 있는 사람은 괜찮은 사주야. 그런데 이 중에 한 두 개가 없는 사람, 하나가 없는 사람, 이런 사람이 있겠죠? 물이 두 개가 있거나 화수, 목, 금, 토가 골고루 안 있다 이 말이야. 그럴 때 이런 쪽이 되는 사람이 있어. 이런 짝이. 평생 힘 못 써. 요런 짝이 되는 사람이 있어. 요런 짝이 되는 사람이 있고 요런 짝이 되는 사람, 오행이 딱 들어있는 사람은 콱 힘이 있는 거지. 알겠죠? 근데 이게 아무것도 힘은 없어. 개인적으로는 이게. 근데 이놈이 같이 뭉쳤을 때는 어마어마한 힘이 나오는 거야. 이거에 1000배가 나와요. 이거에 1000배가. 그래서 여러분이 헬리콥터에서 지붕에서 떨어질 때, 추락할 때 밧줄을 요 손가락 둘로 한번 잡아봐. 요거 잡으면 몸무게를 유지할 수 있을까? 아니 절벽에서 떨어지는데 밧줄을 요 두 손가락으로 잡아봐. 그냥 추락해요. 아무것도 아닌 새끼손가락 이거, 이게 자식이야. 이것들이 같이 딱 잡으면 안 떨어지겠죠? 어떤 밧줄이라도 잡으면 올라갈 수 있게. 우리는 그렇게 창조해놨어. 이게 아무것도 아닌 자들의 힘이 무서운 거예요. 주인공보다. 엄지, 검지는 아버지, 어머니야. 엄지, 검지, 자식까지 귀해졌을 때 파워가 나와. 알겠죠? 그 자식이 없는 사람들, 두 부부만 있다. 이거 형편없이 힘이 없는 거야. <laughs> 알겠죠? 그거 한번 틀어봐, 지금. 나와? 지금 방금 우리 뭐 이야기하다가 이거 이야기했어? 왼손, 오른손 이야기하다 했지? 그래서 이 왼손은 오른손보다 힘이 못해. 누구나. 근데 왼손잡이는 이게 힘이 있죠. 예. 그래서 우리는 인간을 만들 때 왼손은 이게 부모야. 요건 자식이에요. 그래서 자식이 부모한테 효도하라고 해놓은 거야. 그래서 좌회정이 높아요? 우회정이 높아요? 좌회정이 높아요. 좌회정이. 언제나 왼손은 귀한 손이야. 그래서 왼손은 죄를 지으면 안 돼. 그래서 칼함이 칼을 찌를 때도 죄를 질 때는 꼭 오른손이 담당을 해요. 오른손이 가서 담당하고. 왼손은 함부로 쓰질 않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아버지의 손이고 이건 어머니의 손이에요. 알겠죠? 그래서 이 아버지의 손은 신의 손이라고 그래요. 이건 인간의 손이야. 그러니까 이런 인간애가 이 손을 먹여 살리는 거야. 이해가죠?
네.
그래 이 손은 언제나 보호하는 거예요. 신의 손이니까. 그래서 남자들은 이 왼손이 저거 소리 나나? 털어봐.
천신하강, 천신하강, 잘 오셨어요.
좀 전주 내려가 있어.
살려주세요.
앵콜!
아이 대충.
하나 더 하세요. <laughs> 아, 분위기가 좋아요.
아이 분위기에 안 맞.
아,
네.
아이고, 우리 사선 의원님의
네. 신순범 전 국회의원님의 아코디언 연주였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사선 의원님의 아코디언 소리는 챙겨 처음 듣는다.